네, 오빠 없이 등장하는 골든디스크 무대가 긴장되실 법도 한데요. 하지만 예쁜 모습 그대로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선 왼쪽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가운데 시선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으로 몸을 살짝 돌려볼까요? 네, 수현 씨 아까 그 슬리퍼 어쩌셨어요? 저 그 슬리퍼가 너무 인상적이어서 오늘 이번에 레드카펫에서 혹시나 신고 오실까 했는데 정말 멋있는 구두를 또 신고 오셨는데 오늘 의상은 수현 씨의 아이디어가 반영이 된 건가요?
혼자서 오는 거라서 너무 막 귀여우면은 막 무시하실 것 아니, 그건 아니지만, 네, 어쨌든 예쁘게 하려고 왔습니다. 20살이니까. <laughs>
20살이니까 그 20살의 매력을 가득 뿜을 수 있는 그런, 하지만 20살이라고 하기엔 너무 약간 무서운 감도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신발이? 누구 밟으면 큰일 날 것 같아요. <laughs> 네.
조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오빠 없이 이렇게 수현 씨 혼자 서는 무대이기 때문에 또 수많은 무대에 우리 악동 뮤지션이 서보셨지만 어쩌면 더 특별하고 또 어쩌면 또 더 긴장이 되는 무대가 바로 이번 32회 골든디스크 시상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마음이 어떠세요?
저도 뭐 긴장이 되지만 TV를 보고 있을 오빠도 굉장히 긴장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저랑 같이 하는 남자분과 또 예쁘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무대를 하시는 건가요? 혹시 살짝 힌트라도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예전부터 되게 좋아했던 보컬 오디션 출신 분이신데요. 네, 이번에 함께하게 돼서 되게 좋았어요.
일단은 힌트 여러 가지가 나왔습니다. 수현 씨가 좋아하는 분, 보컬 오디션을 통해서 많은 대중들에게 사랑을 받으신 분, 이 두 가지 힌트가 나왔는데 어떤 분이실지 저 정말 궁금해지는데 무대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자, 준비 열심히 해서 멋진 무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수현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네. 네, 20살의 깜찍함을 끝까지 잊지 않고 악동뮤지션의 수현 씨 함께 만나보셨습니다. 자, 이어서 아마 이분도 등장하시면 또 여기가 떠나갈 듯한 함성이 들릴